근데 위에
어?
센터 말고.
와, 저 멀리 castle이 보이네요. 태아나, 저 castle은 이름이 뭐라고?
진짜 레귤레.
이름이 어렵네. 와, 이슬비가 추적추적 내리더니 지금은 좀 빗발이 더 세졌네. 빗발이 더 세졌는데 지금 우산을 안 쓰고 가고 있어요. 야, 저 사람들은 어떻게 우산을 다 어디서 준비를 했나?
No.
요 앞에까지 왔는데 그 다음엔 어떻게 하는 건가? 비가 오는데 걷고 있습니다. 저성을 향하여. 마치 여기는 좀 덜한데 아까는 페나 팔레이스 갈 때는 꼭 천로역정 주인공이 걷는 느낌이었어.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어요.
Lo intentaba hacer un chino de ponerme la mochila abajo del piloto.
좀 쉴래?
아, 힘들다. 좀 쉬어야겠는데?